어, 이거 약간 소름인데? 이런 얘기를 왜 아무도 안 할까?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은 재밌게 잘 들으실 수 있겠네요. 미국 주식 계속 올라가, 줄기차게. 올해 오월 달에 한번 딥 한번 파고 계속 올랐다? 그 Magnificent, 그러니까 미국 주식시장 주도하는 일곱 개의 메인 그 빅테크 기업들, 그 기업들이 시, 이제 주가가 엄청 올랐어. 근데 단기간에 너무 오르다 보니까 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막 이렇게 오르니까 사람들이 이거 거품 아니야? 버블 아니야? 막 이랬었어. 그러면서 약간 공포감이 생기면서 최근에 좀 십일월 들어와서 조금 막 이렇게 비실비실거리고 그랬어. 코스피도 그거 따라서 올라가다가 사천 넘었다 막 사천 깨졌다 왔다 갔다 막 하고 있었잖아. 몰빵했다고? 하이닉스에?
네, 완전 명그래가지고 근데 진짜 이렇게 해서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고 네.
좀 무섭지? 그런 거 보면.
나도 결국에 이렇게 영끌이라도 해서 나도 빨리 돈을 벌어야지 하는 그 조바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저도 그렇게 드는 것
그렇지. 근데 그게 안 바뀌어. 그게 왜냐면 인간의 본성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 갔는데 그냥 나랑 맨날 같이 일하고 밥 먹고 하던 사람이 갑자기 오더니 어, 이제 박대리. 그러니까, 예? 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배 벌었어. 막 이런 얘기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떤 느낌 들겠냐고. 맨날 나랑 같이 야근하고 밥 먹고 하다가 그러니까 눈 돌아가는 거야. 근데 그거에서 자유롭기가 어려워. 그거 되게 당연한 거야. 그거 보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어딨어. 누구나 마찬가지지. 부동산도 똑같아. 부동산도 똑같은 거야. 어, 쟤 나랑 똑같이 막 별 생각 없이 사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뭐 결혼한대. 그러더니 자기 신혼집 집들이 놀러 오래. 그 봤더니 서울의 아파트야. 당연히 전세겠지? 물어봤더니 아, 나 이번에 남자친구랑 해가지고 돈 모아서 그냥 대출 받아 집 샀다고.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오는 거지. 그럴 때 충격이 오, 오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그런 어떤 박탈감 때문에 시작을 하는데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진단 말이야. 그게 자산시장 상승기에는 항상 있는 일이야. 그게 되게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를 알아야 돼, 먼저. 아, 나만 뒤처졌구나라는 생각보다 본인 마음을 먼저 다스려야 돼. 내가 속에서 막 이런 마음이 막 올라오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나만 태평성대하게 있었던 것 같고 후회도 되고 하는데 그게 되게 이런 상황에서 자연스러운 일이구나. 그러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저번 나긋나긋에서도 놓쳐도 된다고 했잖아. 왜냐면 이 년 삼 년에 오니까. 그러면은 지금 거는 일단은 위험하다 싶으면 보내줘야 돼. 그럼 내가 그 이 년 삼 년 동안 뭘 준비할까를 고민해봐야 되는 거야. 뭐 주식 공부하고 막 이, 이게 아니고 당장 하는 게 아니, 그것도 중요한데 돈에 대해서 일단 올바르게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어떤 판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거. 자, 그러면 오늘 얘기는 내가 만약에 다시 투자 어린이로 돌아간다면 가장 먼저 깨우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싶은 걸 말을 해볼게. 그 게임의 룰을 알아야 돼. 이 우리 부동산이냐 주식이냐 이거 얘기하기 이전에 그 전체적인 이 돈의 룰을 알아야 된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장 중요한 돈의 룰이 뭔 줄 아니? 돈은 늘어난다는 거야. 그럼 돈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보시고 또 뻔한 얘기 하네 하고 나가시면 안 돼요. 다른 다음 얘기가 있으니까. 돈이 늘어난대. 그럼 돈은 어떻게 늘어날까? 내가 말한 돈이 늘어난다는 거는 화폐량이 늘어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국가에서 댐을 짓고 싶어. 국가에서 도로를 놓고 싶어. 얼마 들어? 백억 달러요.
그냥 찍어서 줘버리는 거예요.
어. 이게 통화량 증가야. 그럼 봐봐, 돈이 늘어났어 갑자기. 그럼 돈이 옛날에 백 달러짜리가 백 개 있을 때랑 백 달러짜리 이백 개 있을 때랑 백 달러의 가치가 어때? 값어치가 떨어진단 말이야. 이게 게임의 룰인 거야. 부동산을 막 너 마음대로 막 아파트 막 계속 지을 수 있어? 그 아파트 못 지어. 아파트 정해져 있지 딱. 근데 돈이 계속 늘어. 이 아파트 살려면 이제 옛날보다 더 많은 돈을 줘야 되잖아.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이게 기본적인 룰이야. 그 늘어나는 돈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내 입장에서. 캐치해야 되잖아. 내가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 돈은 늘어나는데 다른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늘에서 뿌리는데 나만 그냥 이러고 서 있는 거야. 돈이 늘어나는 원리를 알아야 돼. 돈이 늘어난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돈이 만 원짜리가 여기 이렇게 열 장이 떠 있어. 얘네가 갑자기 두 배로 탕 변할까? 그렇지 않아. 마치 수조에 물을 붓듯이 어느 구멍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돈이 늘어나는데 위에서 헬리콥터 뿌린다고 쳐. 어, 이거 약간 소름인데? 이런 얘기를 왜 아무도 안 할까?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은 재밌게 잘 들으실 수 있겠네요. 하늘에서 헬리콥터로 뿌려 돈을. 근데 멍 때리고 있는 사람은 돈을 뿌리고 있는지를 모르는 사람이야. 응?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일 층부터 오십 층까지 건물이라고 쳐. 근데 내가 오십 층에 있어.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일 층에 있어. 그리고 어떤 사람 지하실에 있어. 누가 제일 먼저 돈이 늘어나는 거 알 것 같아? 어, 너는 오십 층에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일 층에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지하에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십 층으로 올라가야죠.
그렇지. 오십 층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어, 돈이 늘어나는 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야. 지금 돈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걸 볼 줄 아는 사람들이야. 지하에 있는 사람들은 관심이 없는 사람들. 지금 우리나라의 돈이 이제 내가 개념을 얘기했으니까 숫자로 말하면 이천이십 년에 삼천백 조 정도 풀려 있었거든. 근데 지금 오 년이 지났잖아. 지금은 사천사백 조가 돼 있어. 오 년 동안 거의 천사백 조가 는 거야. 근데 그게 또 연도별로 보면 또 웃긴다? 그게 평균으로 치면은 대충 이백오십에서 삼백 조 사이잖아. 천사백 조 늘었으니까 삼 년 동안 한 이백육십, 칠십 조 정도 될 것 같은데, 돈이 제일 많이 늘어났을 때가 이천이십일 년에 일 년 동안 사백 조가 늘었어. 그리고 제일 적게 늘어났을 때가 이천이십삼 년에 오십 조가 늘었어.
왜냐면 이천이십일 년이 코로나 터져서 돈을 엄청 풀 때야. 근데 이천이십삼 년은 코로나로 인해서 돈이 풀린 게 물가를 너무 많이 올리니까 금리를 막 올렸었던 때야. 근데 이게 되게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은 이천이십일 년에 돈 엄청 풀었잖아. 그때 부동산 주식이 다 엄청 폭등을 했었어. 그 돈이 적게 풀릴 때 있지. 적게 풀릴 때 부동산 바닥이 이천이십삼 년이었거든. 그러면 통화량이 막 엄청나게 늘어날 때는 폭등하거든. 그러면 그때 만약에 내가 미리 통화량이 많이 늘어날 것 같으면 아까 오십 층에 있는 사람은 딱 헬기 문이 열릴 때 아는 거야. 그 헬기 문이 열릴 때 어? 돈 떨어지겠다. 야, 그물 갖고 와. 해갖고 창문 열고 그물로 받는 거야. 그 사람이 못 받은 게 내려가. 그러면은 그거 그때 알고 있는 사람 아니면 그때도 무관심해서 지하실에 있는 사람 어떠겠어. 근데 돈 중에 상당수는 어디 담겨 있어 이미. 오십 층에 있는 사람 그물에 담겨 있는 거야. 그 오십 층에 있는 사람과 지하에 있는 사람의 차이를 이제부터 내가 말을 해볼게. 오십 층에 있는 사람은 되게 아이러니하게 처음부터 오십 층에 있던 게 아닌 거야. 그걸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지하나 일 층에 있던 사람들이 뚜벅뚜벅 올라가는 거야. 왜? 왜 그럴까? 내가 어느 날 일 층에 있었다? 그냥 돈이 떨어져. 근데 내 친구들은 여전히 무관심해. 근데 나는 딱 봤어. 봤는데 어? 돈이 이렇게 떨어지네? 주기적으로. 그래서 내가 막 와 하고 잡았어. 그러면서 느꼈어. 내가 이제 내 여기 나하고 같이 일 층에 있던 사람들은 달라졌어. 그럼 이 사람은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알았지. 그 주기적으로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많이 떨어졌다 적게 떨어졌다 하는 거야. 계속 일 층에 있으려고 하겠어? 위로 올라가려고 하겠어? 딱 보일 거 아니야. 위에서 받으면 더 많이 받겠다가. 그럼 올라가. 이거. 그럼 이 올라가는 걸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자기 자산을 늘리는 거야. 왜? 내가 자산이 있어야 돈 떨어지는 걸 받는 체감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자산이 없잖아? 그러면 돈 떨어지는 걸 체감할 수가 없어. 이미 남들이 다 채가고 나서 그때 어, 돈이 왜 나한테는 안 오지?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내가 아 돈이 늘어나고 있고 돈이 늘어나는 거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유리해지려면 돈이 늘어나는 그 근원으로부터 가까워져야 돼. 돈이 늘어나는 거로부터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내가 그만큼 자산을 점점 점점 늘려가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자산이 사실 많잖아요. 뭐 주식도 있고
아, 종류가? 음.
사실 어떤 걸 어떤 자산을 먼저 가져야 되는가부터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뭐, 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을 텐데 나는 내 집 마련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되게 생각이 다를 수 있어. 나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하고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어, 내가 왜 내 집 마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주식 투자도 있고 요즘에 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이나 가상화폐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되게 수많은 주, 각자의 주종목이 있는 투자자들이 가장 공통적으로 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게 뭘까? 근데 그리고 얼마 전에 뉴스도 있어. 주가 오르니까 그 주식 팔아가지고 집 사는 거야, 사람들이. 지금 그런 사람들도 있어. 그리고 피터 린치 같은 사람도 얘기했었어, 옛날에. 내 집에서 해라, 주식 투자. 그리고 가상화폐 투자하신 분들 중에도 그거 어느 정도 만약에 수익이 많이 나면은 그거 가지고 집 사시는 분들도 있었고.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봤다? 이게 왜 그럴까 생각해봤다? 근데 내 집, 집이랑 주식, 코인 이런 거랑 차이가 있더라고. 일단 첫 번째 변동성의 차이가 있고, 두 번째는 사용성의 차이가 있어. 부동산은 무거워서 변동성이 떨어져. 이번에 주식도 하루에 육 퍼센트씩 빠지잖아. 야, 하루에 육 퍼센트 빠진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서울에 있는 뭐 이십억짜리 아파트면 하루에 일억 이천이 빠지는 거야. 그럴 일은 없어. <laughs> 막 하루에 일억 이천씩은 안 빠져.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그리고 그게 막 차트가 이게 움직이는 게 막 실시간으로 보이잖아, 이게 핸드폰으로. 돌아버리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사용 가치가 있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 집에서 살잖아, 일단. 그러니까 막 가격이 떨어지고 해서 마음이 힘들다? 힘든 건 똑같아. 가격 떨어지면. 둘 다 해봤으니까 내가. 근데 부동산은 그래도 내 집에서 살자. 이게 나를 품어주는 내 집이잖아. 물리적, 정서적 공간이잖아. 이 그 차이가 있는 거야. 그, 그게 가장 큰 차이가 있어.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먼저 해놓고 그 내 집에 살면서, 그러면 내가 자산 가졌지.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시간 지나면 돈이 계속 풀리니까 이것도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명목상 가격이 올라가잖아. 가격이 올라가면 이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 이제 아는 거야. 그러면서 사람들이 십 층, 이십 층, 삼십 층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대부분 사람들이 잘 안 하지. 그냥 뭐 통화량이 늡니다. 우리는 가난해집니다. 이런 얘기만 하지, 그걸 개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와닿게 이해하고, 그리고 실제로 행동할 때 우선순위를 못 정하지. 근데 나한테 이제 내 집 마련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내 집 마련 공부하러 오신 분들 중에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해가지고 어, 잘 되신 분들보다 잘 안 되신 분들이 더 많아. 그래서 내가 그분들한테 그래, 그런 얘기를 해. 그 내 집 마련 먼저 하십시오. 내 집 마련 하시고 차근차근 준비해서 그 이전의 실패를 교훈 삼아서 주식이나 코인에 다시 도전하십시오. 그 투자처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였던 거를 인정하고, 근데 그 안정감, 내가 뭔가 아 이거가 설령 조금 내 뜻대로 안 되더라도 그래도 내가 다시 출발할 수 있겠다는 안정감을 주는 게 내 집인 거야. 빨리 시드 모아서 열심히 일하고 내 집 마련해라. 그리고 내 집 마련이 지금 시기적으로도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왜냐면 시장이 분화가 많이 돼서 고가 시장이랑 중저가 시장이 그 사이클이 달라. 이 사이클이 하나라고 생각하잖아, 부동산 시장 사이클이. 근데 나는 요즘에는 고가 시장과 중저가 시장의 사이클을 다르게 그려야 된다고 생각해. 다시 건물로 돌아가서, 응? 내가 일 층에 있다?
응? 그러면은 십 층에 올라가고 싶은 거야. 그러면 내가 십 층에 있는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면 어떻게 될까? 그런 내가 지금 목표로 하는, 뭐 예를 들어 내 집 마련이면 내 집 마련, 주식 투자면 주식 투자, 뭐 가상화폐 투자면 가상화폐 투자, 이런 걸로 결과를 낸 사람들하고 교류하려고 노력하는 게 좋아. 이런 유튜브 같은 개인 미디어 나오고 이러면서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거는 희소식인 거야. 근데 또 반대로 이거의 단점이 있어. 너무 많아. <laughs> 또 이제 뭐 중간이 없어.
뭐가 맞는
<laughs> 뭐 아예 없거나 아니면은 너무 많아서 뭐가 무슨 맞는 말인지 모르겠거나, 어떤 십 층 주인이랑 친하게 지내야 될까, 이런 거를 골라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 고를 때 기준이 필요해. 내가 보기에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는가야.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실력이 있는가야. 그러면은 좋은 사람인지는 어떻게 아냐? 너 금사빠 들어봤냐? 금사빠?
들어봤죠.
그러니까 뭐냐면 두고두고 봐야 돼. 시간이 필요한 거야, 좋은 사람 고르려면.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십 층에 사는 사람이랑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여러 명이 있어. 그럼 그 사람들이랑 인사도 안부도 주고받고 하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시간이 가면서 알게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좋은 사람이구나라는 본인의 확신이 있어야 돼. 두 번째는 실력이 있어야 돼. 그 사람이 십 층까지 갈 때 내가 생각했던 그림대로 본인이 뭔가 노하우를 쌓으며 갔는지, 아니면 오십 층에 있는 엄마가 십 층까지 올려줬는지, 그건 모르는 거잖아. 상황은 달라지지, 달라지고 상황에 대한 해석이나 설명은 달라질 수 있지만 꾸준히 같은 철학을 갖고 얘기하고 있는가. 아니, 그러니까 말이 바뀔 수는 있어. 왜냐면 상황이 달라지니까. 근데 그거 말고 철학이 바뀌는 건 안 돼. 나는 당연히 그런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내가 유튜브 시작하고 오 년 동안 사람들한테 한결같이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한테 이제 진심인가. 사람들한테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알려주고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이롭게 한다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사회에 이바지한다는 의미를 가지거든. 근데 나는 사회에 이바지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왜냐하면은 내가 혼자 잘해서 잘 되는 게 아니거든. 내가 이, 여기까지 왔으면 적어도 사회, 내가 사회로부터 받은 게 있고 사회로부터 선택받은 게 있는 거거든. 그럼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 이, 이롭게 해야 된다, 이바지해야 된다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해. 내가 때로는 욕도 먹고 오해도 사면서 유튜브 하는 이유가 그거야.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 말고 저보다 훨씬 훌륭한 유튜버 분들이 많아요. 꼭 한 명한테만 뭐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적어도 저랑 비슷한 생각 가지고 있는 좋은 유튜버 분들, 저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들한테 여러분들이 뭔가를 배워야겠다는 마음을 가지시면 그게 인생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내가 이천십팔 년부터 내집마련 관련된 강의를 했거든. 그때는 이제 온라인 강의가 아니고 유튜브도 안 했고 오프라인이라 한 오십 명이랑 했어. 기억에 남는 분은 한번 메일, 그때 사진이 왔는데 이메일, 이메일이었는지 카톡이었는지 왔어. 아이가 있는데 아이 둘을 키우는 사 인 가정이었거든. 외벌이셨어.
근데 그 아이가 스케치북에다가 우리 집 생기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삐뚤빼뚤 써가지고 들고 사진 찍은 거를 그 내 강의 듣고 내 집 마련 하신 분이 찍어서 보내주셨었지. 나 그때 막 펑펑 울었어. 어. 왜 그랬냐면 어, 내가 그래도 조금은 이바지하는 것 같아서. 어, 내가 운이 좋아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대한민국 서울에서 태어나고, 운이 좋아서 좋은 교육을 받고, 운이 좋아서 돈벌이를 할 수 있고, 운이 좋아서 투자를 해서 잘 됐잖아. 그거에 대한 부채감이 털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부자라는 사람들이 자기가 뭐든지 다 자기가 잘해서 됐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사회가 기울어. 좋은 시, 태평성대 시기에 태어났으면 크게 부자가 될 사람이었어도 난세에 태어나면은 어, 고생만 하다 죽을 수 있는 거야. 근데 그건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운이잖아. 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 만약에 뭐 영상 보시는 분들이 내 집 마련과 관련돼서 내 고민이 있고 어렵다, 나도 너나님 얘기 듣고 십 층, 오십 층 올라가고 싶은데 좀 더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공부하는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아래쪽에 고정 댓글 삼 초 정도면 되니까 어, 한번 가볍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투자자들을 찾아갔지. 오십 층에 있는 사람 찾아갔어.
그냥
그냥, 그냥 찾아갔지. 책 보고. 그게 너바나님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내가 돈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서점에서 무슨 책 보겠어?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돈에 가까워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일 층에 있을 때 다른 사람은 꽃을 보고 있고, 다른 사람은 강을 보고 있고, 다른 사람은 뭐 땅을 보고 있고, 다른 사람은 핸드폰을 보고 있을 때 나는 위를 보는 행동이 그렇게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찾아가는 거야. 그런 사람을 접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서점에 가서 접할 수도 있고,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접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게 첫걸음이야. 그래서 나는 우리 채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그 첫걸음을 잘 떼고 계시지 않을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또 거기서 그치면 안 돼. 그건 시작일 뿐이야.
그 다음 스텝을 그럼 어떻게 밟을까요?
그 다음 스텝이 아까 내가 말한 거지. 그 사람을 찾, 그 사람을 쭉 지켜보고, 그런 사람들을. 그 중에 나하고 맞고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이면서 실력이 있는 사람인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면 그 사람을 좀 더 가까이에서 보려고 노력하는 거지. 나는 그게 지금 세대를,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과거보다 유리해진 점이라고 생각해. 나 역시 배워야 될 게 많아. 내가 배우려고 그래서 멘토들을 골라, 나도. 그리고 나는 좋은 내 집 마련 멘토를 하고 싶은 거야. 그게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길이니까. 내가 받은 거를 되돌리는 길이니까. 여러분 요즘에 저기 뭐야 주식이랑 막 부동산이랑 맨날 내렸다 올랐다 하니까 막 정신없고 어려우시죠? 근데 뭐 제가 저번 나긋나긋 저저번 나긋나긋 다 얘기했지만 어 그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삼 년에 한 번씩 기회가 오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어 지금껏 못하면은 이, 삼, 준비해서 이, 삼 년 뒤에 하시면 됩니다. 괜히 위험한 거 하셨다가 어 이, 삼 년이 아니고 이십 년, 삼십 년 뒤로 밀릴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런 마음을 갖고 좀 평정심을 갖고 어 여러분들 생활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꼭 무엇이든지 간에 준비를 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도 보니까 뭐, 뭐 코인이나 주식 이런 거 변동성 심해지면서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게 보여서 오늘 콘텐츠 가볍게 저희 피디님하고 찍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달에 나긋나긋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초보자가 투자하기 전에 반드시 따져봐야 하는 네 가지. 마지막 한 가지. 가격 판단이야. 가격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해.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어떤 게 좋은 가격일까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좋은 거 사면 되냐? 그게 아니야. 이게 나는 제일 잘 깨진 게 뭐냐면 이번 하락장이라고 생각해. 서울의 아파트는 가치가 있어 없어?
완전히
완전 있지. 서울 아파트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서울 아파트는 가치 있으니까 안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삼성전자 우리나라 몇 등 회사?
일 등.
주가 어떻게 됐어?
떨어졌어요.
네이버가 후진 회사니?
아니요.
전 세계에서 구글이 포털을 잠식하지 못한 나라가 세 나라 있대. 한국, 중국, 러시아. 네이버 경쟁력이 그 정도라는 거야. 근데 돈 벌었어 사람들? 가치가 없어 그 회사? 근데 왜 그래? 그 이유가 이걸 못해서 그래. 좋은 가격에 사지 못해서 그런 거야. 가치 있는 것을 싸게 살 줄 알아야 돼. 적어도 비싸지 않게 사야 돼. 자, 그럼 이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A라는 도시와 B라는 도시가 엇비슷해. 규모도 그 동네 사람들 뭐 소득 수준도 이런 것들이 엇비슷하다고 쳐. 근데 A라는 도시의 대장급 아파트 팔십사 제곱미터가 예를 들어서 구억이야. 근데 B라는 도시의 팔십사 제곱미터의 대장급 아파트가 육억이래. 자, 가치에 대한 판단을 했지. 그 다음에 뭐라는 거야? 가격에 대한 판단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가격을 알아봤어. 그랬더니 어때? 격차가 많아. 그러면 나나 같으면 뭐 사겠어?
B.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쉽네요.
쉽지? 근데 이거가 되려면 또 가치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되고 가격을 적절하게 조사할 줄 알아야 돼. 어, 가격 조사 쉬운 거 아니에요?
음.
쉬울까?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오는 가격이 진짜 가격일까? 그럴 수도 있어. 그렇지만 아닌 단지들도 많아. 네이버 부동산에는 뭐 팔억 팔천으로 나와 있는데 부동산 가서 아, 팔억 팔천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저 다음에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얼마 있으신데요? 저요? 저 한 팔억 삼천 있는데요. 안 되잖아요. 오천만 원 모자라잖아요. 잠깐만요. 당신은 너무 인상이 좋아서 제가 한번 노력해 볼게요. 이런 단지들도 있어. 진짜일 것 같아? 거짓말일 것 같아?
거짓말 같아.
거짓말 같지? 지난번 내집마련 기초반 때 실제로 오천만 원 깎아갖고 산 사람이 있어. 그분이 월부닷컴에 자기 후기도 올려줬어.
실제로?
실제로 이런 걸 찾아내는 요령들이 있거든. 가격을 서로 협상을 해보는 방법들이 있어. 그거야말로 진정한 뭐의 영역이야. 경험의 영역이지. 어.